킨 거야 이제?
어, 켰어요. 자, 진이 승진축하 이? 오 점 팔.
오 점 팔이야?
네. 출발할게요.
오 점 팔 치고 너무 긴데?
출발. 자, 오 점 팔을 안 가려고 했지만 너무 어려워, 할매바위.
이거 그거 하면 난 딴 거 걸어야겠다.
네.
날씨 죽인다 진짜.
오늘 진짜 안 덥고 좋아요.
설악산 안 가길 다행이네.
아니야, 그래도 설악산 갔으면 좋았을 거야.
왜 설악산 지금 비 온다잖아.
아, 비 안 왔으면 좋았을 거야. 설악산이 제일 좋아. 여기 문제는 초보 리딩자들을 위해서 잘 돼 있어요.
아까 텐에이 반쪽은 어려웠는데 확실히 초보자들이 거는 곳이라 그런지 승진 축하는 재밌네. 이런 재미가 있어야지.
나보고 하라고? 쟤는 누가 두 개가 있다고? 나는 오 점 팔 하고 싶은데.
그 다음 제가 멀어요. 천천히 손 떨면서 안전하게.
이건 오버행이네.
쉬운 만큼 볼트 간격이 길어요. 호흡하면서 안전하게. 오늘도 유성 오빠의 구독자를 만났어요. IRC 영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많이 봐주세요. 좋아요, 구독. 혹시 모르니까 밑에서. 네. 좀 더 올라가야 되겠나? 하나만 더. 음. 알았어요. 완료!